수요일 아침 새벽 기도에 하나님 앞에 경건한 마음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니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382장 하나님 앞에 찬송드리겠습니다.
너 근심 걱정 말아라. 주 너를 지키리. 주 날개 밑에 거하라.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너를.
어려워 낙심될 때에 주 너를 지키리. 위험한 일을 당할 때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너를.
너 쓸것 미리 아시고 주 너를 지키리. 구하는 것을 주시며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어려운 시험 당해도 주 너를 지키리. 구주의 품에 거하라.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오늘 이 아침에 보실 말씀 요한복음 20장 19절부터 23절 말씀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20장 19절부터 23절입니다. 이날 곧 안식 후 첫날 저녁 때에 제자들이 유대인들을 두려워하여 모인 곳에 문을 닫았더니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 말씀을 하시고 손과 옆구리를 보이시니 제자들이 주를 보고 기뻐하더라. 예수께서 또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이 말씀을 하시고 그들 향하여 숨을 내쉬며 이르시되 성령을 받으라. 너희가 누구의 죄든지 사하면 사하여질 것이요 누구의 죄든지 그대로 두면 그대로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도 하루 수요일 아침 새벽을 맞이하며 믿음의 가정들마다 하나님의 평강의 은혜가 함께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후 첫 번째 막달라 마리아를 만나고 그리고 두 번째 만난 사건이 오늘 제자들을 만나셨습니다.
비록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실 때 두려워서 도망갔던 제자들이지만 그러나 3년 반 동안 생사고락을 하시면서 주님은 이 제자들의 사랑하고 관심을 갖고 그들을 철저하게 양육과 훈련을 시켰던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그때의 상황 때문에 예수님의 제자들은 인간적 육적인 위협을 느끼고 그래서 예수님을 멀리하고 예수님을 혹 모른다고 부인도 하고 또 미리 사전에 예수님을 두고 멀리 도망을 가기도 했습니다. 주님은 그러한 제자들을 책망을 하시지 않아서 너희도 어째 그럴 수 있니? 어떻게 내가 너희들을 그렇게 사랑을 베풀 나 배반할 수 있냐? 이렇게 말씀하지 않으시고 예수님께서는 보완하시며 그들이 두려워 숨어있는 곳에 찾아오셔서 그들을 위로하고 다시 그들을 세우는 모습을 봅니다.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은 우리 인간의 연약함을 알고 있습니다. 사람은요, 아무리 강해도 늘 육신의 생명 때문에, 육신의 삶 때문에 자꾸 쓰러져요. 우리가 하나님처럼 그렇게 해야 되냐면 아닙니다. 물질 때문에 쓰러지고, 사람 때문에 쓰러지고, 감정 때문에 쓰러지고, 그래요. 그것이 당연한 겁니다. 그런데 그런 인간의 연약성을 주님이 책망하지 아니하시고 직접 그들을 찾아오셔서 그들의 연약함을 도와주시며 그 연약함을 극복하고 이기고 이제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세워놓은 하나님의 복음사역, 하나님 나라를 사역해가야 할 중요한 것들을 하게 하시려고 예수님은 거기에 오시게 됩니다. 예수님이 오셔서 제자들에게 가장 먼저 하신 것이 이겁니다. 19절 말씀 보니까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안식 이날 곧 안식 후 첫날 저녁 때에 제자들이 유대인들을 두려워하여 모인 곳에 문을 닫았더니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러분, 유대인들이 자기들 잡아갈까봐 모여서 문 잠고 있는데 거기에 갑자기 한밤중에 사람이 예수님이 확 나타나시니 여러분 얼마나 놀랐겠어요. 살아있는 사람도 아니고 십자가에 못 박아 죽었는데 예수님이 살아났다고 그러지만 아무도 본 사람이 없습니다. 근데 거기에 예수님이 샥 나타난 거예요. 문 잠고 있는데. 그러니 이들이 예수를 유령이나 귀신이라고 생각하지 않았겠어요? 얼마나 놀랐겠습니까?
그래서 두려워하고 있는데 예수님이 그들에게 오시자마자 제일 먼저 평강이 있을지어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시면서 그들이 아직도 두려워 떨고 있는데 그들 향해서 20절 이렇게 말씀을 하시고 손과 옆구리를 보이시니 제자들이 주를 보고 기뻐하더라. 그러니까 예수님이 거기 오셔가지고 손과 옆구리를 보여주시는 거, 못 박혔던 걸 보여주고 나 예수님이야, 예수님 보여주셨다는 사실입니다. 그때서 제자들이 아, 정말 예수님이구나, 부활하셨다는데 정말이구나. 여러분, 인간이요, 좋은 집에 산다고 평안한 건 아닙니다. 인간이 환경이 좋고 가진 게 넉넉하다고 평강이 있는 게 아닙니다. 예수님이 오늘 오셔서 제자들에게 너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렇게 말했던 것은요, 여러분, 이 평강은 세상에서 이렇게 이런 게 아니라 하나님이 하늘의 평강이에요. 그 평강은 어떻게 오냐면 여러분, 그냥 오는 게 아닙니다. 평강은 좋은 집에 있다고 오는 것도 아니고 좋은 여건에 있다고 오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막고 있는 죄의 문제를 해결할 때 평강이 오는 거예요. 죄의 문제가 해결이 되지 않고서는 아무리 이 땅에서 구중궁궐을 짓고 살아도 그건 평강이 있는 게 아닙니다. 그 하나님 주신 평강, 그거는 뭐냐면 인간이 가지고 있는 죄의 문제를 해결했을 때 오는 거예요. 오늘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나타나셔서 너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렇게 말씀하신 이유는 뭐냐면 다른 게 아닙니다. 내가 너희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상에서 다 해결했다 이겁니다. 그래서 너희가 나를 믿으면 너희에게 하늘의 평강이 올 것이야 이렇게 얘기하신 거예요. 우리가 무슨 도를 닦고 내가 뭘 해서 우리에게 오는 게 아니라 하늘의 평강, 죄의 문제를 해결하는데 예수 그리스도가 내가 십자가상 다 해결했으니까 그거예요. 내가 빚 다 갚아줬으니까 빚 갚은 영수증을 주면서 너에게 평강이 있어. 이와 똑같은 거죠. 죄가 져서 죄 때문에 불안했던 우리 모에게 예수는 십자가상에서 다 해결하시고 부활하시고 나서 여러분 어때요? 죄의 문제를 해결했다고 하는 사실을 그들에게 주시며 너에게 하늘의 평강이 있을지어다. 다 해결했다. 사단 거 다 끊었다. 다 갚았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제자들에게 뭘 약속? 평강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그들에게 사명을 주시죠. 오늘 성경에 보니까 평강만 주시고 놀고 편안하고 하지 않고 21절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수께서 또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야, 여러분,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로 우리를 십자가상에서 우리에게 죄의 문제 해결하시고 우리에게 평강을 주셨습니다. 그냥 편하게 놀고 먹고 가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우리에게 뭘 말씀하시냐면, 주님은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서 하나님 나라를 세우는 일을 했던 것처럼 너희들도 그 하나님 나라를 세우는 일을 하라. 그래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처럼 나도 너희를 세상에 보내서 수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모르는 사람에게 너희는 복음을 전하는 자가 되라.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직접 그들은 만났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모든 죄를 대속했다고 하는 사실을 예수님이 깨달아주고 그 증거로 너희가 하늘의 평강을 누리게 해오셨어요. 그러니까 너희가 이 땅의 세상의 수많은 사람들, 아직도 부활의 예수를 모르고 있는 사람들, 아직도 죄 때문에 죄의 굴레 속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 사람들을 향해서 너희는 가서 그들에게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상의 죄의 문제를 해결해서 너희에게 이 문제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한다는 복음을 전하라 하는 거죠. 이렇게 해서 사명을 주시면서, 그러면서 예수님은 곧이어서 붙여서 무엇을 말씀하셨냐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말씀을 하시고 그들을 향해 숨을 내쉬며 이르시되 성령을 받으라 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사명자는 인간의 의지 갖고 일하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교회에서 주의 일합니다. 여러분, 인간의 의지 갖고 인간의 방법 갖고 일하면요, 얼마 못하고 다 주저앉습니다. 다 예수 제자들처럼 전부 다 예수 배반하고 가는 것처럼 그렇게 돼요. 여러분, 주의 일하는 사람은, 사명자는 성령 받고 일을 해야 돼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너희가 성령을 받으라. 내가 가지만 너에게 능력자이신 보혜사 성령을 보내주리니 그 성령이 너에게 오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될 것이라. 다시 말해 하늘의 능력을 가지고 사명자 일을 해야. 이 땅에 수많은 악한 어둠의 권세를 이길 수 있는 길이 있다면 우리는 다른 걸로 이길 수 없습니다. 성령 하나님을 통해서 어둠의 권세를 이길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그들을 사명을 내고 너희가 성령을 받으라. 그러시면서 세 번째는 제자들에게 권위를 주셨습니다. 23절 봅시다. 너희가 누구의 죄든지 사하면 사하여질 것이요 누구의 죄든지 그대로 두면 그대로 있으리라 하니라. 여러분, 정말 무서운 얘기예요. 그 사명자에게 뭘 주셨냐면 권세를 줬어요. 이게 뭘 얘기하는 거냐면요, 죄에는 대가가 있습니다. 대가. 이게 무서운 거예요. 우리가 죄의 대가 때문에 지옥 가는 거예요. 이 땅에 고통, 가시와 엉겅퀴가 있는 거는 죄의 대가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우리가 이 땅에 생로병사에 시달리는 건 다 죄의 대가입니다.
잘 살건 못 살건 능력 있건 부자건 가난한 건 전부 다 거기에 끌려가는 이유는 죄의 대가 때문이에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내가 너에게 권위를 주는데 그 죄의 대가를 끊을 수 있고 잊게 할 수 있는 권위를 너에게 주겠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누구에게? 여러분, 하나님의 사명을 사명자들에게, 하나님께서 하나님 나라를 세워서 같이 일할 수 있는 그 제자들에게, 그 주의 종들에게 그 권위를 주셨다는 얘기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아나니아 삽비라가 하나님 앞에 충성한다고 예물 드렸죠. 그리고 땅 팔아서 갖고 오라니까 반은 감추고 반은 갖고 왔어요. 베드로한테 왔을 때 베드로가 뭐라고 그럽니까? 왜 성령 속이냐? 그러자 곧 그 자리에서 그가 죽습니다. 부인도 와서 똑같은 일을 합니다. 그 자리에서 죽습니다. 이게 뭐냐면 권위야, 권위. 하나님께서는 베드로에게 뭘 줬냐면 그 권위를 주신 거예요. 주의 하나님의 사명자들에게 그 권위가 주어져 있어요. 늘 제가 어딜 가도 집회를 하든 뭐 하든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 성도들, 나에게 맡겨준 성도들에게 축복과 축복권에 대한 것들은 담임 목사에게 있어요. 그래서 여기도 보면 내가 사여지면 사여지고 그대로 두면 그대로 있다. 이건 죄의 대가가 그대로 있는 것, 그대로 있는 게 그냥 잠잠해지는 게 아니라 대가를 치를 수밖에 없는 상황으로 온다는 거죠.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오늘 나오셔서 얘기를 하셨습니다. 첫째는 뭘 말씀하셨냐면 너에게 다 이룩해서는 평강이 있을 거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두 번째는 너희들 이 평강 받았으니까, 너희 훈련 받았으니까 사명자가 돼. 주의 귀한 사명 받았으면 목숨 걸고 가야 돼. 그러기 위해서라면 너희가 성령을 받아야 돼. 그러고 난 후에 주님은 그들에게 권위를 주셨습니다. 그 권위는 하늘의 권위야. 제자들의 말 한마디가 얼마나 엄청난 역사를 나타납니까? 앉은뱅이를 향해 일어나라면 일어납니다. 다비다를 죽은 다비다를 향해 일어나면 일어납니다. 왜 너는 성령을 속이냐면 그 자리에 죽습니다.
수없이 많은 엘리마이크 말 한마디 하니까 그대로 숨은 소경이 됩니다. 여러분, 어마어마한 일들이 왜 그렇게 이루어지느냐면 그들에게, 사명자들에게 뭘 주셨냐면 예수님은 오늘 권위를 주셨어요. 너희가 누구의 죄든지 사하여지면 사하여질 것이고 그대로 두면 그대로 두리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예수 그리스도가 부활하신 후 다시 제자들에게 만나서 양육하고 훈련하고 그들을 향해서 너희는 나가서 세상을 향해 복음을 전하고 이 권위를 가지고 수많은 영혼을 살리라고 말씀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모든 사건들을 우리가 같이 깨닫고 주신 하나님의 귀한 은혜가 여러분 각자 각자의 삶 속에서 주신 사명 잘 감당해서 우리 모두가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데 귀하게 쓰임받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주신 귀한 말씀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부활하신 후 제자들에게 너희의 죄가 다 해결했느니라, 그리고 평강을 주셨고 또 그들에게 사명을 주시고 그들의 권위를 주셔서 하나님의 귀한 복음 사역을 감당할 수 있도록 역사했던 것을 보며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복음을 짊어진 자로서 우리도 예수님의 제자들처럼 주신 사명 잘 감당하고 하나님 나라에 귀하게 쓰임받는 주의 성도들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세상을 향해 우리가 복음을 전할 수 있을 때 복음을 전하게 하시고 사람들 위해 기도할 때 기도하게 하시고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 일에 최선을 다하는 주의 꼭 필요한 주의 백성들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 거룩히 여김 받으옵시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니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